하는 거 아니야. 인덱스. 유리창 닦을 거야. 유리창 닦는 거야, 유리창. 유리창 닦는 거 먹는 거 아니야. 바보야.
설명서 어딨어 이거?
봄이야, 오빠 뭐해? 엄마 안아. 이리 와, 안아.
이리 오라니까.
아이, 어려워. 아, 어려워.
오.
아니, 손에 땀나요, 이거.
에헤이, 조용히.
나는 나대로 놀겠다 하고. 트러플 크림 찜닭이라고?
네.
별거를 다 시켜 먹네 이제.
젓가락질을 못해.
콩순이 화났어? 이리 와, 앉아. 앉아. 옳지, 앉아. 앉아. <laughs> 앉으라고. <laughs> 뭔가 꾸덕꾸덕하다. 꾸덕꾸덕. 근데 당면이 많이 들었네. 닭고기는 별로 없는 거. <laughs>
있는데?
당면이 요따만큼인데?
괜찮아.
있잖아, 여기. 여기도 있고.
하잖아, 순살로.
알았어. <laughs>
까꿍.
여기요. 봄이야, 세탁해서 줄게. 세탁해서 줄게.
안 뜯어진대 얘.
이건 어떤 거 먹을 거야?
인절미.
이거 이름 쓰여져 있다.
이거 뭐 이쁘다 색깔.
와, 얼그레이 밀크티.
똑같은 거지?
아니야, 다 틀려.
다 틀린 거래.
똑같은 거 하나도 없어.
이쪽 거 똑같은 거 하나도 없다고? 다 틀린 거래. 우와, 소프트 메론, 치즈, 초코 바나나.
바나나.
이거는 나 뭐 먹지?
레몬 소르베. 어, 진짜?
나 인절미 초코 먹을래. 이건 내 스타일이다.
고기도 먹을 거야?
나 인절미 초코.
이거 뭔가
난 인절미 초코. 헉, 얼굴에. 봄이 여기 올라와. 올라와. 딸기 요거트도 있네. 뭐 먹지? 조리퐁 라떼도 있어. 너무 맛있게 생긴 게 많다. 딸기 요거트도 있어. 아, 나 딸기 요거트 먹을래. 인절미 초코도 맛있겠는데. 아, 뭐 먹지? 딸기 요거트도 있는데. 인절미 초코. 이건 하나 먹어야 되겠다.
말차 브라우니.
말차? 나 말차, 나 녹차 싫어하는데?
먹어봐.
줘봐. 근데 나 말차 싫어해.